한국어 교회로 성경 이겠습니다 에베소서 제 5장 그러므로 사랑을 받는 자녀 같이 너희는 하나님을 본 받은 자가 되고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사랑하신 것 같이 너희도 사랑 가운데서 행하라. 그는 우리를 위하여 자심을 보리사 향기로운 제물과희생제물로 하나님께 들리셨느니라 음면과 온갖 도로운 굿과가 탐욕근 노위종에서그 이름조차도 부르지 말고 이는 성투에스께 마땅한 파니라. 누추함과 올리수근 마리니 마리다 마리나. 휘롱의 마리 마땅치 아니하니. 우희로 감사하는 말을 하라. 노이도존용이 구세 아코니와 은맹하는 자나. 도로 운자나 탐하는 자꼭 우상 숭배 자는 다 그리스도와 하느님의 나라에서 기업을 얻지 못하리니 누구든지 헛된 말로 너희를 속히지 못하게 하라. 이로 마미암아 하느님의 진우가 무슨 종의 아들들에게 임하나니? 그러므로 그들과 함께하는 자가 되지 마라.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 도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빛의 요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는 일라 주로 기뻐시케 하라고 시, 무엇인가 시험하여 보라. 너희는 요매없는 어두의 일에 참여하지 말고 두려워 책망하라. 그들이 은밀히 행하는 것들은 말하기도 부끄러운 것들이야. 그러나 책망을 파는 무등 것은 비치로 마미암아 들어 들나나니 그러나는 굳 마다 비치니라. 그러므로 이루시기를. 참자한 자요. 깨우서 죽은 자들 가운데서 일어나라. 그리스도께서 너희에게 비주 이시리라 하셨느니라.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라. 그럼즉 너희가 어떻게 행할지를 자세히 주의하여 지회 없는 자. 자, 같이 하지 말고 우직지회인 있는 자 같이 하요. 세월을 아끼라, 대가 아카니라 그러므로 어리숙은 자가 퇴지 말고 우직주의 뜻이 무엇인가 이해하라. 주, 죄하지 마라. 이는 방당한 곳이니. 우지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시와 찬송과 생명함 노래 들우, 소루 화답, 화답하며. 노위의 마음으로 주께 노래하며 찬송하여. 봉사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항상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하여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 복종하라 아니와 남편, 아내 드리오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기를 주께 하듯하라. 이는 남편이 아내의 머리되미 그리스도께서 교회의 머리 퇴과 가슴이니 그가 바로 몸의 구조신이라 그러므로 교회가 그리스도에게 받듯 아내 터도 봉사에 자각 자기, 검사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라지니라. 남편들아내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구. 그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주신 같이 하라. 이는 꼭 무로 시초 말씀으로 깨끗하게 하사. 거로하게 하시고 자기 앞에 영광스러운 교회로 세우사 지니티나 주런 잡힌 곳이나 이런 곳값들이 없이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려 하십니다 이와 같이 남편들도 자기 아내 사랑하기를 자기 진신과 같이 하지니, 자기 아내를 상하는 자는 자기를 상하는 것이라 누구든지 언제나 자기 육체를 미워하지 않고, 우직 양육하여 보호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에게 함과 같이 하느니, 우리는 그 몸의 지체임이라. 그로 벌로 사랑미, 보물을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그 둘이 한육체가 되지니, 이 비밀을 긍 두다. 나는 그리스도와 교회에 대하여 말하누니, 말하누나. 그러나 너희도, 각각 자기의 안이 사랑하기는 자신같지 하고 안이도 자기 남편을 존경하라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부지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아멘.